안녕 여러분, 경남 진주 유튜브 컨텐츠 제작소 진주특별시의 유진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요, 술자리에서 여자 마음을 사로잡는 남자 행동입니다. 한껏 취기가 오른 술자리에선 작은 행동으로도 이성에게 큰 호감을 일으킬 수가 있는데요. 그게 바로 알코올의 힘이죠. 특히 술자리라는 이 특수한 상황 속에서 끌리는 남자 행동들이 있습니다. 첫 번째, 주사가 깔끔한 남자. 보통 술을 먹으면 사람이 흐트러지기 마련입니다. 그래서 술자리에서 흑역사를 많이 만들죠. 점잖은 사람인 줄 알았는데 취하니 개가 되는 사람도 있고, 세상 순해 보였는데 술이 들어가면 막 폭력적으로 변하는 사람도 있고, 뭐 했던 말 또 하는 사람도 있고, 주사가 사람마다 천차만별인데 술을 마셔도 주사 없이 깔끔하게 술만 먹는 남자라면 뭔가 조금 달라 보이죠? 근데 막 3병 이상 먹었는데 너무 멀쩡하면 좀 무서울 것 같고, 얼굴은 이렇게 빨간데 이 사람 분명히 취했는데 주사가 심하지 않은 남자, 귀여울 것 같아요. 두 번째, 나의 취한 모습을 걱정해주는 남자. 술자리에서 계속 나를 살피면서 걱정해주는 남자에게도 호감이 갑니다. 술에 취하면 내가 난데 내가 아닌 느낌? 뭔지 알죠? 그런 오락가락하는 정신일 때 옆에서 힘들면 한 잔 쉬어. 뭐지? 뭐지? 이러면서 이렇게 소주잔에 물 따라주고 뭐 초코우유 사다 줄까? 이런 식으로 다가오면 마음이 저절로 심쿵하죠. 애는 몇 낳을까 미리 상상. <laughs> 금사빠들은 그래요. 거기다 집에 갈 때도 조심히 들어가라며 택시 번호 찍어서 보내주고 잘 도착했는지 카톡해주고 고마움과 함께 호감도가 쭉쭉 올라갑니다. 세 번째, 흑기사를 자청하는 남자. 술게임을 하다가 내가 진짜 만취 직전인데 술이 걸렸어요. 소주잔을 잡고 이거 마시면 나 뻗는데 하면서 멈칫거릴 때 옆에서 훅 들어와서 말없이 술을 대신 마셔주는 남자. 괜히 사랑 기분을 묘하게 만듭니다. 부탁도 안 했는데 이렇게 흑기사를 해준다면 속으로 뭐지? 뭐지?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무심하게 술잔을 가져가서 원샷해야 한다는 거. 막 흑기사! 흑기사! 아, 오빠 마셔줄게! 오빠 소원은? 이러는 건 싫어요. 차라리 내가 마시고 말지. 그러니 흑기사를 하실 거면 최대한 덤덤하게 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. 아, 그리고 이거는 빼박 사심 있다고 여자가 착각할 수밖에 없는 스킬이기 때문에 마음에 드는 여자한테만 해주시기 바랄게요.
술이 들어가면 원래 이성이 더 매력적으로 보이잖아요. 그래서 이런 사소한 행동에도 더 설레는 것 같습니다. 저는 1, 2, 3번 다 경험이 없지만 역시 술자리 매너 좋은 남자는 여자에게 점수 따기 좋은 것 같아요. 그동안 용기가 부족하셨던 분이라면 알코올의 힘을 빌려 술자리에서 매력 어필 한번 해보세요. 이상 진주특별시의 유진이었습니다. 안녕.